오늘부터 사모님하고 유치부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환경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어, 바뀌었어요. 유라 바뀌었어. 울지 마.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랑 우리 엄마랑 같이 예배 드릴 거예요. 자, 오늘 자 누가 기도부터 할 수 있을까? 기도 선.
기도선 기도선
기도 선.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Remnant 우리 유치부 첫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우리 Remnant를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는 은혜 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손 따라해야 돼요. 손을 내미세요. 손을 내미세요. 손 없는 사람. 어, 위에 손이 없나? 손 있죠? 자, 손 따라하세요. 어, 눈을 가려, 눈을 가려, 눈을 가려, 눈을 가려. 태초에,
태초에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창세
1장 1절 말씀.
1장 1절 말씀.
다시 해볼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창세기 1장
1장 1절 말씀.
1절 말씀.
아멘.
아멘.
어, 오늘 사모님 어떤 이야기 해줄 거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아멘. 기도.
그 얘기 해줄 거예요. 사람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어, 오늘 이 얘기 해줄 거예요. 어, 하나님이 뭘 만드셨을까? 자, 자, 오, 첫째 날이에요. 오, 보니까 헉, 까만 것도 있고 까만 거 아닌 것도 있어. 이건 뭘까요? 한번 따라해보자. 빛과 어둠을 만드셨어요.
빛과 어둠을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맞아요. 어, 둘째 날.
둘째 날 하나님이 하늘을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맞아요. 셋째 날이에요. 땅과 바다, 식물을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오케이. 와, 우리는 정말 빨라. 잘하든다. 자, 넷째 날이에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오케이. 자, 다섯째 날이에요.
아버지.
새도 만들고 물고기도 만들었네.
불가사리다.
어, 불가사리도 있네. 고래도 있다. 우와, 까마귀도 있다.
아, 견현이가 좋아하는 고래다.
와, 고래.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와, 6일째까지 왔다. 자, 6일째 되는 날에 육지에 있는 짐승을 만들고 땅에 짐승을 만들고 더 중요한 거는 인간을 만드셨어요. 인간은 어, 그래 인간이 사람이에요. <laughs> 시원한 인간이 사람이에요. <laughs> 사람을 만드셨어요. 근데 사람은 남자와 남자와 여자가 있죠.
근데
그죠? 남자가 있죠. 복음이 남자가 있지요. 유엘이 남자가 있지요. 누구? 유준이 여자가 있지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세이, 시온 여자죠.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어? 근데 1, 2, 3, 4, 5, 6. 7번이 없어. 7번이 없어. 7번 어디 갔을까?
없어요.
7번 어디 갔을까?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요? 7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쉬셨어요. 안식하셨어요. 근데 이 날은요, 우리도 쉬면서 뭘 하는 날이냐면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집중.
그래서 그 날을 따라해보자. 주일, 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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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주일.
맞아요. 역시 대답을 잘하네요. 맞아요. 오늘이 바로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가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옆에 친구도 한번 보세요. 옆에 친구도 한번 보세요. 누가 누가 예배하러 왔나 보세요. 오, 세이도 와 있고 유혜도 와 있네. 복음이도 와 있네. 엄마도 와 있고 선생님도 와 있네. 그쵸? 아, 그래요. 어, 우리 축복하자. 우리 옆에 친구들 보면서 예배 온 거 축복해. 얘기해주자.
예배
예배 온 거 축복해.
예배 온 걸 축복해.
예배 온 거 축복해.
축복해.
어. 자, 오늘요. 서문이 보니까 우리 유, 유준이가 대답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와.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시 한번 해볼까? 태초에 따라해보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어, 다시 해보자. 이 세상을
이 세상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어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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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하나만 더. 자, 한번 따라해보자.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창조주 이렇게 얘기해요. 따라해보자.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자, 누가 말할 수 있을까? 우리 세가 말할 수 있을까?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어, 우리 복음이 말할 수 있을까?
아버지
복음아.
오늘 말했어.
어, 맛있어.
아빠 해봐 아빠
뭘까? 어, 복음아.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어, 엄마를 대신했어요. 그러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시온이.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어, 잘했어요. 우리 유준이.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오, 목소리 대빵 껐어. 우리 유엘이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창조 창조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해봐.
아, 마음속으로 했을 것 같아. 해볼까? 할 수 있겠어, 유엘이? 어.
창조주
창조주. 어, 입을 좀 오물오물거리네요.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오, 네. 아우, 잘했어. 박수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얘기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기도선, 기도선, 기도선. 사모님 따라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잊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잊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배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유엘이가 기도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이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알죠? 구원의 길. 다음 주부터 사모님이 이거 얘기해주고 반별로 마지막 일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날이라서 우리 렘넌트들 익숙해지게 <laughs> 갖고 가요.
어, 이건 뭔데요?
와, 헌금이야.
어, 아, 헌금이에요. 이거 사모 주면 안 되고, 사모 봉투 만들어 놓을게, 세이. 어, 사모 일단 오늘 내줄게요, 우리 세이. 어, 만들어서 내줄게요. 다음 주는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복음이 벌써.